인사 나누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한번 크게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네, 메리 크리스마스. 네. 저는 이 성탄절만 되면 매년 제가 간증하지만 저에게 특별한 날입니다. 어, 이십 대에 주님을 온전히 만나서 봉사를 하고 교회를 출석하는 신앙이 되었지만 사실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정도일 때 원주에 가서 고등학교를 다니던 누이가 이 성탄 전야제 날 저에게 까만 봉지에 산도를 사가지고 와서 너가 마을에 몇 집 이것을 갖다 주면 너에게 한 봉을 더 준다라고 해서 무슨 이야기인지도 모른 채 그, 예, 산도를 가지고 눈이 소복히 내리던 산골짜기 그 어느 가정에 제가 방문했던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나니까 아, 그날이 성탄절을 준비하는 날이었고 누이는 일찍이 유학을 원주로 나가서 친구를 따라 교회를 다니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별이 참 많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의 인생도 뭇별과 같이 많은 자녀를 얻게 하리라라는 약속을 믿고 그의 인생이 새 출발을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도 일상 속에서 별이라고 하는 단어를 참 많이 사용합니다. 그 녀석 별달 장군 같다. 별 볼 일 없네. 별놈 다 보겠네. 또 뭐가 있을까요? 예? 별미, 별일 다 있네. 네, 별이 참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을 정의하려면 별 하나를 가슴에 꿈으로 안고 살아가는 존재가 우리 인간인 것 같아요. 그거는 하나님에 대한 마음 이전에 막연히 저 우주에 대한 무엇인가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가고 싶은 그 열망이 인간 내면에 깊숙이 있는 나머지 저 별을 만져보고 별을 따보고 싶다. 또 오죽하면 사랑하는 여인에게 저 별을 다 따다 준다고 말을 할 정도로 우리의 소망과 희망이 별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역사가였던 헤로도투스는 말하기를 오늘 등장하는 동방 박사들은 바로 서남아시아 왕국에 그들이 왕자의 자리에 앉아서 살던 자들인데 폐족이 되면서 왕을 돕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되었다. 그래서 왕의 스승이 되거나 왕에게 철학이나 자문 역할을 해주던 사람들이 동방 박사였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오늘 지혜자가 되어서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이 나신 그곳을 찾아왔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곳까지 유대의 어린 예수, 아기가 태어난다고 하는 소식이 들리자 지혜자였던 그들은 막연하지만 예수님을 만나야 인생이 새롭게 시작된다는 사실을 알고 찾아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그 아기 예수님을 찾는다는 그 소문을 누가 들었어요, 오늘? 헤롯 왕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헤롯 왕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폭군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는 주전 사십 년부터 사 년까지 무려 삼십칠 년 동안 팔레스타인 일대를 지배했던 왕이에요. 처음에는 믿는 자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을 재건할 때 도와주었던 사람입니다. 그런가 하면 백성의 세를 경감해 줄 정도로 탕평책을 썼던 사람이에요. 그러던 그가 어느 날 그 안에 열등감과 불안감을 씻어내지 못한 채 말년의 살인 도망자라고 하는 그 칭호가 붙을 정도로 폭군이 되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는 무슨 짓을 했냐면 자기의 처 마리암과 장모 알렉산드리아를 가감하게 죽였어요. 그런가 하면 장남인 안티피러까지 죽이는 그 범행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래서 당시 유명한 말 중에 무슨 말이 있냐면 헤롯의 아들이 되느니 차라리 돼지가 되는 게 낫겠다라고 하는 속담 같은 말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인생을 이끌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언대로 예수가 나신 곳은 유대 베들레헴입니다. 베들레헴은 예루살렘으로부터 팔에서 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작은 마을입니다. 베들레헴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다윗이 태어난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독인들에게 이 베들레헴은 꿈속의 고향과 같은 곳이에요.
저도 이번에 성지를 가게 되면 그 베들레헴에 제가 한번 서서 예수님의 오셨던 그 마음이 무엇인지 제가 느끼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네 번의 그 교육을, 사전 교육을 받으면서 어디 가면 선물을 좀 살 수 있나요? 라고 물었어요. 그래서 목사님 왜 그러세요? 그래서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선물 한 가지씩은 좀 준비해서 오려고 합니다. 얼마나 환전해 갈까요? 했더니 베들레헴 그곳에 가면 정말 그 사람들이 주님을 기억하면서 목에 늘 십자가를, 그 십자가를 맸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 유대인이 팔십, 팔, 구십 퍼센트인데 거기 한 십 퍼센트의 기독인들, 그 기독인들도 대부분 누구예요? 유대인이었다가 개종해서 기독인이 된 그 사람들인데 그들은 여러분 안타깝게 쓰레기 마을에 가서 일을 한다는 거예요. 왜요? 기독인들은 주민등록증에 아야 개신교인 이렇게 찍혀 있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보면 기독인이라고 말하지 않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목숨을 걸고 불편을 감수하며 나는 예수의 추종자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밝힌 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그냥 예루살렘에 살지만 쓰레기 더미, 어떻게 해요? 쓰레기 나오는 그거 그냥 청소하는 일들 통해서 먹고 사는데 그곳에 방문하면요 다 울고 온다는 거예요. 왜요? 거기서 막 음식물 악취가 썩는 냄새가 나지만 우리가 막상 방문해서 가게 되면 그 사람들의 얼굴에 있는 그 예수 향기 때문에요 다 눈물바다가 돼서 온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곳도 이번에 가서 보고, 아, 제 마음이 엄청나게 예, 큰 기쁨과 소망을 보고 올 그. 그래서 다녀오면 내가 책을 한 권 좀 써야 되겠다. 이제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쓰고 싶다고 하는 마음이 제 안에 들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세 가지의 물건을 가지고 동방 박사들은 왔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 거기 써놔 보세요. 황금이죠. 황금은 동서를 막론하고 가장 귀한 것입니다. 황금은 누구에게만 주는 선물이냐면 왕에게만 줍니다. 왕에게만. 그거 써놓으세요. 다 의미가 있어요. 왕에게 주는데 정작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누구세요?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으로, 죄인을 대신해서 핏값을 치르시려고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보면 얼마나 얼마나 이 선물과 의미가 다른지 모릅니다. 두 번째는요, 유향을 가지고 왔다 그래요. 유향은 누구한테 드릴 수 있냐면 제사장에게 드리던 물건입니다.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왕으로 오신 동시에 제사장으로 오셨다고 해요. 근데 제사장은 어떤 사람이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던 사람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이 오심으로 우리가 예수님께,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다는 의미에서 이 유향이라고 하는 제사장께 드렸던 선물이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몰약이죠. 몰약은 어디에 쓰죠? 몰약? 죽은 시체에 발라주는 게 몰약입니다. 그러니까 이 의미는 예수님의 탄생은 애석하게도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치 어린 광대처럼 응앙하고 아이가 태어나지만 그의 겉옷에는 무엇이라고 찍혀 있냐면 곧 죽을 죽는다라고 쓰여 있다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우리 때문에. 그러니까 많은 기독인들이 오늘 이 기독교의 시작이 성탄절이잖아요. 근데 여기가 왜 중요하냐? 예수님의 탄생과 동시에 죽음이며 죽음과 동시에 부활이며 주, 부활과 동시에 재림의 주님을 우리는 오늘 고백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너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황금, 유향, 몰약을 가지고 동방박사들이 주님 앞에 옴 같이 우리도 주님 앞에 마음을 쏟아놓고 주님을 맞이할 그 준비를 우리 삶 가운데 늘 하기를 원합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길이고 그분만이 우리를 하나님께로 가게 하는 유일한 통로예요. 하나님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우리는요, 아무리 우리가 살아보지만 죄 덩어리로 우리가 살아간다니까요. 아무리 선한 생각을 가지고 살아간들 우리는 성령이 떠나시면 순식간 우리의 마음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죄인이라고요. 그 죄를 끊어버리시려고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분을 성경은 독생자라고 말합니다. 독생자는 뭐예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라고요. 그분이 바로 오늘 여기에 있는 우리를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 새해를 맞이하면서 십이월 끝자락에 예수님이 있는데 우리는 하늘나라를 앞당겨 살잖아요. 언제부터? 진정 우리를 만나러 오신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부터. 오늘 여러분 마음 가운데 주님을 모셔드리는 결단이 있길 원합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 나도 내 자신을 깨트려서 향유옥합을 깨트려 드렸던 마리아의 심정으로 나를 깨트려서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하는 결단이 우리 믿는 자 안에 날마다 새롭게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여러분, 성탄절이에요. 이제 어디로 가야 될까요? 헤롯의 지시대로 가지 마세요. 그가 세상을 호령했던 역사의 왕인 것 같지만 역사의 주인은 결국 누구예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데려가시고 구원하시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작품이라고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만나야만 우리의 인생이 비로소 시작돼요.
여러분, 언제 우리가 행복하죠? 아무리 많은 것들 다 이뤄도 행복이 우리 안에는 없어요. 보세요. 자녀가 출생하면 행복할 것 같지만 또 그때뿐이에요. 이 아이가 대학에 합격하면 행복할 것 같지만 그때뿐이에요. 이 아이가 결혼하면 행복할 것 같지만 그때뿐이에요. 또 직장에 취직하면 행복할 것 같지만 그때뿐이에요. 여러분, 인간이 살아가는 일에는 행복이란 없어요. 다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대학을 가고 군대를 가고 결혼을 하고 출생을 하고 아이를 품게 될 때 거기에 행복이 있는 것이지, 우리 인간에게는 행복은 애시당초 없는 존재예요. 그래서 오늘 그 주님과 함께 다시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요, 속도의 시대입니다. 그러나 방향이 얼마나 중요한지요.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저는 동방 박사들이 결국 어디로 갔나요? 선물을 가지고 와서 아기 예수님을 찾아갔더니 마구간에 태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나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을 만나고 경배한 곳은 이미 마구간이 아니라 장소가 옮겨졌던 것 같아요. 왜요? 성경을 자세히 보면 방에 들어가서 경배했다 그래요. 그래서 이미 그는 옮겨지고 그곳에 갔어요. 그런데 헤롯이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너 아기 예수님이 태어난 그곳에 가게 되면 나인데 돌아와서 반드시 얘기를 해다오라고. 왜요? 헤롯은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면 장자는 다 죽이는 그런 아주 조항을 만들어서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 나 외에 다른 왕이 있다고? 그러나 오늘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을 만나고 어디로 갔다고 되어 있어요? 어디로 갔다 그랬어요? 그것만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응? 고국으로 돌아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천십칠 년 기도하고 말하라, 봉사하라, 또 결정하라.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우리가 야고보서 지금 아주 뜨겁게 매주 이십오 명씩 모여가지고 지금 뜨거워요. 막 엄청나게 성령의 불이 다시 임했어요. 여러분 말씀 꼭 동영상으로라도 보세요. 뭐냐면 계속 요새 나누는 게 이십, 이천십칠 년도에는 너희에게 지혜가 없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정욕을 위해서거나 두 마음을 품어서 우리가 구하면 구하여도 얻을 줄 얻지 못하는 줄로 알라고 하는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지금 계속 공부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동방 박사들은 하나님의 지혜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 마음 가운데 생명이신 주님을 품고 헤롯 왕에게 가서 그 소식을 전한 것이 아니라 자기 고국으로 다른 길로 갔다고요.
예수를 믿는 우리는 여러분 다른 길로 가는 사람이에요. 사람들이 편리하고 안락한 그 길을 가려고 할 때 우리는 아니요, 다른 길. 세상과는 다른 길. 어떻게 보면 기독교는 되게 전통을 고수하는 보수적인 신앙의 색깔을 가지고 있는 것 같지만 정말 기독교는 무엇이냐면요, 세상이 가는 그 길과 다르다고 말하는 진보적인 색깔이 교회 안에 또 있어요. 왜요? 저항정신이 예수님께 늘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때로는 교회는 일어나서 불의에 항거할 수도 있어야 교회가 세상에 광야에서 외치는 세례 요한과 같은 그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느 길로 가시겠어요? 이천십칠 년도 예수의 길로 걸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아멘. 사랑.